진짜 얼마 만에 가는 여행이지? 오랜만에 여행인데 뭘 입고 가야 될까? 오케이, 가볼까? 여행 코디를 밝혀줄 남자 발킴입니다. 한 주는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이제 막 휴가 기간인데 휴가는 잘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휴가 기간에는 못 움직일 것 같고 8월 말에 혼자 제주도를 다녀와 볼까 합니다. 제가 런닝을 시작하고 나서 작은 로망이 생겼거든요. 그게 뭐냐면 일단 첫 숙소는 게스트하우스를 갈 생각인데 거기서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이 해안도로 따라서 한 12km, 13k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숙소에서 출발해서 거기까지 뛰어간 다음에 바로 해수욕장으로 뛰어드는, 뛰어가다가 더우면 또 상탈하고 뛰고 그런 작은 로망이 있었는데 그걸 실현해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번에는 휴식에 조금 초점을 맞춰 보려고요. 뛰고 싶은 만큼 가서 런닝도 하고 카메라 가지고 가서 찍고 싶은 사진도 많이 찍고, 물론 다녀오면은 브이로그가 두세 편 정도 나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작년 4월쯤에 제주도를 갔었을 때는 그때 영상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워케이션 느낌이 되게 강했거든요. 애초에 컨텐츠를 찍기 위해 제주도를 간 게 컸었고 그때 맨투맨도 오픈했을 시기라 가서도 진짜 노트북만 붙잡고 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그런 거를 좀 내려놓고 내가 정말 찍고 싶은 것만 찍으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 근데 왜 하필 여행지가 제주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그냥 제주가 좋더라고요. 이게 제가 제주 간다고 했을 때 실제로 되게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그 돈씨 얘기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특히 야, 그 돈이면 일본 가지, 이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 금액적으로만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저는 제주만이 주는 제주의 매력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제주만의 매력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공항 근처를 제외하면 제주 어디를 가나 좀 이렇게 뻥 뚫려 있잖아요. 높은 건물도 없고, 그리고 어디를 가나 바다에 둘러싸여 있고, 그런 것들이 좋더라고요, 저는. 자, 각설하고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뭘 찍어볼 거냐, 제주도에 3박 4일 동안 입고 갈 여행 코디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실제로 예전부터 여행 코디에 대한 거를 찍어달라는 얘기가 종종 있었단 말이에요. 사실 맘 같아서는 그냥 바지 하나 정해놓고 상의만 한 두 개 정도 챙겨가가지고 그냥 운동복이나 챙겨서 캐리어도 필요 없이 이렇게 백팩이나 하나 메고 갈까 싶기도 한데, 그래도 오랜만에 좀 쉬러 가는 여행인데 기분은 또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행 코디를 짜면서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키 아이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건 바로 반팔 셔츠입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쇼츠에서도 한번 다뤘었지만 저는 반팔 셔츠를 데일리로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밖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보면 반팔 셔츠를 데일리하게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코디들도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는 옛날부터 이상하게 이 반팔 셔츠를 생각하면 좀 휴양지가 떠오르더라고요. 이 이미지가 좀 세게 박혀있다 보니 이번 코디들을 짤 때는 반팔 셔츠를 좀 활용해볼까 합니다. 일단 소개하기에 앞서 베이스를 잡는 코디가 있는데요. 바로 나시에 데님을 일단 첫날 세팅으로 하고 가려고 합니다. 첫날 공항에선 이렇게 나시 데님에다가 볼 캡 하나 딱 쓰고 목걸이랑 액세서리 찬 다음에 가방 하나 툭 들고 가고 싶거든요. 이렇게 베이스를 잡아 놓으면 이 위에다가 반팔 셔츠를 걸치면 코디 완성이니까. 근데 이 나시가 작년에 구매했었던 브론슨 제품인데 저는 이 나시를 단독으로 입을 때는 이 부분이 깊게 파진 거는 단독으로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가기 전에는 이 부분이 조금 더 얕게 되어 있는 나시를 찾아서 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님은 9월에 출시한 지난 영상에서도 보셨을 middleoutof 흑청 데님 샘플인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와서 판매용은 아니지만 이걸로 입고 가려고 합니다. 저는 옛날부터 하나라도 더 팔아야겠다는 생각에 새 걸로는 못 입고 샘플만 입고 있지만 판매용도 핏이랑 이런 것들이 이거랑 똑같이 나올 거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반팔 셔츠를 걸친다면 이 제품을 걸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제 앤더슨벨 제품인데 이거는 작년에 플리마켓에서 친한 동생에게 구매했던 제품인데 요 베이스 컬러 조합이 흑청에다가 화이트 컬러로 무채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강한 컬러와 패턴이 들어와줘도 포인트가 되면서 적당히 잘 묻히겠다 싶어서 첫째 날 코디는 이렇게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신발은 그냥 <laughs> 오퍼스 신을까봐요, 편하게. 그리고 이 두 번째 코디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코디인데 블랙 반팔 셔츠에다가 데님 반바지를 입어주고 거기에다가 배색 페니로퍼로 포인트가 들어가는 코디입니다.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슬릭앤이지와 몬스터송님이 콜라보한 셔츠인데 베토잔을 모티브로 디자인이 된 셔츠고 텐셀 소재의 하늘하늘한 느낌과 호랑이 자수와 복이라고 쓰여져 있는 글자가 포인트로 들어간 아이템입니다. 이 셔츠는 감사하게도 몬스터송님이 보내주셨는데 이쁘더라고요. 이게 디자인 때문인지는 몰라도 제가 서두에서 말했었던 반팔 셔츠 휴양지 라고 생각했던 저의 생각이 무색하게 데일리로도 입게 됐던 셔츠입니다. 얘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웃 포켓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열어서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다 잠궜을 때의 느낌이 마음에 들어서 이너로 아무것도 입지 않고 데님 반바지에다가 페이크 삭스를 신고 페니로퍼로 매칭해주는 코디를 짜봤습니다. 근데 뭔가 이 코디에서는 수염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느낌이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시면 지금 수염이 다시 자라고 있죠? 지금 보시는 길이도 면도한 지 2일차밖에 안 된 상태라 아마 다음 주만 되더라도 다시 수염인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 코디는 또 반팔 셔츠는 식상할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다른 느낌을 넣어줍니다. 약간 스포티한 느낌으로다가 이 코디에서는 이너 티셔츠의 기장감이 좀 긴 기장감이 필요해서 예전에 소개했었던 편마라는 브랜드의 반팔 티셔츠를 입어줄 거고 여기에 반바지를 입고 위에다가 포스트아카이브팩션의 바람막이를 입어줄 겁니다. 이거는 작년에 브랜드를 밝히면서 파프의 브랜드 이야기를 하면서 소개했던 자켓인데 이게 소리만 들으셔도 대충 느낌이 오시겠지만 굉장히 얇은 바람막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막 덥거나 할 것 같지는 않아서 얘를 입어주고, 이 반바지는 두 번째 코디에서 활용했던 반바지를 그대로 입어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신발을 뉴발란스 1906을 신어줄까 합니다. 이 세 번째 날 코디는 뭐랄까 약간 출사 나온 사람의 느낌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도 편한 스타일의 착장이기도 하고, 반바지를 다른 반바지로 입을까 하다가 모든 코디의 바지들을 다 다르게 해서 짐을 늘리는 것보다는 가져간 바지들을 최대한 활용하자 싶어서 이 뒤에 올 코디도 첫 번째 입었던 데님을 활용해 줄 겁니다. 진짜 옛날에 막 2018년도? 요때 여행 갔을 때를 떠올려 보면 그때는 막 매일매일 코디를 다르게 입어야 한다, 바지도 달라야 되고 신발도 달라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 정도까지 다르게 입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퇴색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럴까를 생각해 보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나이를 먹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특히나 혼자 가는 여행이다 보니까 누가 나를 찍어주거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만약에 영상을 안 찍는 사람이었다면 누군가에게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삼각대라도 세워놓고 매번 그 다른 착장을 사진으로 찍어왔을 것 같은데, 저는 가서 이제 영상도 찍어야 되고 카메라 가지고 가서 내가 찍고 싶은 풍경도 찍어야 되고 그 와중에 나의 모습을 찍을 여력까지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바지는 최대한 적게 챙기려고 합니다. 나중에 내가 진짜 여자친구랑 가게 되는 날이 있으면 그때는 진짜 매일 풀코디로 간다. 풀코디 하는 날이 안 오는 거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 코디는 정말 심플한데 middleoutof 풀 착장입니다. 회색 무지티에 벨트하고 흑청 데님 입고 데저트 부츠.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게 있으신가요? 어떤 자기만의 곤조라고 해야 되나? 아니야, 의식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작년에 제주도를 다녀왔을 때도 가서 여행 코디 컨텐츠를 찍었었어요. 근데 그때도 보면 전반적으로 캐주얼 코디로 입다가 마지막 날에 되게 깔끔한 코디를 입어요. 이게 저만의 의식 같은 건데, 여행의 마지막 날에 여행지가 아니라 평소에 자주 입는 착장을 입고 돌아갑니다. 저는 이게 스스로 여행을 마무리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제 돌아가서 다시 일상으로 복귀한다 라는 전의를 다진다고 할까? 뭐 사실 어떻게 입고 돌아가건 간에 일상으로 안 돌아갈 건 아니지만 그냥 혼자만의 다짐을 담는다고 해야 될까? 저는 웃기지만 이런 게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여행을 하면서나 아니면 여행의 시작과 끝에 하는 자신만의 의식 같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만 이런 게 아니라고 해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여행 코디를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여행을 가려면 한 2주 정도가 남았는데 이번에는 좀 설레임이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 갈 때는 무조건 내가 생각했던 컨텐츠 두 개는 뽑아와야 된다, 어떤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갔던 느낌이라면, 이번에도 물론 가서 브이로그를 찍어 올 거지만 막 그렇게 압박감이 느껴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리고 사진 찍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근래에는 그런 생각도 못할 정도로 사진을 찍으러 못 다녔었는데 사진 찍을 생각을 하니까 또 두근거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혹시나 제주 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제가 이렇게 여행 가는 기간에 제주에 있는 분들 중에 혼자 오셨거나 심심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때 돼서 저한테 인스타로 그냥 편하게 DM 주시면 만나서 술이라도 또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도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여행 가서 맘 편히 쉬고 올 수 있도록 가기 전까지 또 열심히 컨텐츠도 만들고 할 일도 하면서 꽉 찬 하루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항상 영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리는 말씀 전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